대부분 우리 국민들이 부정적인 얘기만 듣고 있지만 사실은 재생에너지는 이런 여섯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. 이거 우리 국민들에게 꼭 좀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요. 태양광 풍력, 첫 번째, 안전합니다. 대형 사고가 안 일어나요. 태양광 풍력 재생에너지에서 가장 큰 사고가 뭘까요? 풍력발전기 프로펠러가 떨어지는 겁니다. 거기서 죽으려면 바로 그 순간에 그 밑에 있어야 돼요. 대형 사고 날 수가 없어요. 안전합니다. 두 번째, 청정합니다. 씨오투, 이산화탄소 안 나와요. 아예. 방사능 안 나와요. 미세먼지 안 나와요. 제로. 아무것도 안 나와요. 청정합니다. 오염물질이 제로. 더 이상 좋을 게 없어요. 궁극의 에너지다. 깨끗한 에너지다. 이 말씀이고요. 세 번째, 무한대입니다. 고갈되지 않아요. 무지막지한 에너지가 하늘에서 그냥 떨어집니다. 옆에서 바람으로 불고 있고. 통계를 보면요. 우리나라에서 지금 전체 쓰고 있는 전기가 육십 기가와트 정도 되는데 이 전체 전기를 태양광 판넬만 갖고 다 만들려면 국토의 몇 프로를 태양광으로 덮어야 되냐? 이걸 전문가랑 같이 계산해 본 적이 있습니다. 국토의 육 퍼센트더라고요. 우리 국토의 육 퍼센트를 태양광으로 덮으면 우리가 쓰고 있는 전기 전체가 다 나와요. 물론 낮에만 나오죠. 그러나 발생량, 전기 생산량만 가지고 단순 비교하면 그렇다는 겁니다. 근데 이게 우리 땅만 가지고 보면 그렇고 우리가 또 바다 면적도 갖고 있거든요. 그래서 우리 영해까지 계산해 보니까 우리가 갖고 있는 전체 면적의 일 퍼센트만 쓰면 우리가 쓰고 있는 전기를 다 만들어요. 태양광 판넬 한 가지만 갖고도. 무한대예요. 그리고 고갈되지 않아요. 얼마 동안 햇빛이 쏟아질까요? 만 년, 이만 년, 십만 년, 백만 년 동안 쏟아져요. 이건 영원합니다. 거기다가 바람까지 불어요. 네 번째 특징이 뭘까요? 공짜입니다. 연료비가 안 들어요. 전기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? 석탄, 석유, 우라늄 이런 연료를 가지고 불질러서 물 끓여야 돼요. 그래서 증기 터빈 돌려야 됩니다. 당연히 연료비가 들죠. 석탄 공짜예요? 석유 공짜예요? 우라늄 공짜 아니에요. 다 돈 주고 사야 돼요. 그런데 햇빛, 바람 공짜예요. 영원히 공짜예요. 공짜니까 세금도 안 붙여요. 굉장히 좋은 거죠. 이런 장점들이 있어요. 이건 정말로 궁극의 에너지예요. 더 좋은 에너지를 생각할 수가 없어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, 여섯 번째인데요. 이거 국산이에요. 한국에 떨어지는 햇빛 국산입니다. 한국에 부는 바람 국산이에요.
여러분 잘 아시죠? 우리나라 에너지 해외 의존도 구십칠 퍼센트예요. 우리 쓰는 에너지의 삼 퍼센트만 국산입니다. 나머지는 다 외국에서 수입하는 거예요. 비싼 달러 돈 주고 사는 거예요. 우리나라 국가 전체 수입액의 이십 퍼센트가 에너지 수입이에요. 막대한 돈을 거기다 쓰고 있어요. 근데 이 국산 에너지를 잘 개발하면 그 돈 덜 써도 되는 거죠. 수입 대체 효과 엄청날 겁니다. 저는 그래서 이것만 잘 해도 한국 경제 그냥 살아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요. 무지막지한 긍정적인 영향을 줄 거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. 그리고 여섯 번째예요. 고용 효과입니다. 우리나라는 재생에너지를 거의 한 경험이 없잖아요. 그러나 재생에너지 해본 나라들, 전 세계 모든 나라들이 경험이 있는데 이 경험이 있는 이 나라들의 데이터를 보면 원자력이나 대형 화력발전소에서 전기를 만들 때보다도 태양광 풍력으로 전기 만들 때 일자리가 다섯 배쯤 돼요. 일자리 얼마나 중요합니까? 지금 우리 사회에서 일자리 없어서 난리 아닌가요? 여러분 젊은 사람들 많이 계신데 졸업한 다음에 일자리 없는 게 너무 큰 문제 아니에요? 똑같은 전기 만들면서 일자리가 다섯 배가 생겨요. 저는 이 여섯 가지 정도의 장점을 갖고 있는 재생에너지면 궁극의 에너지다. 더 좋을 필요가 없다. 충분히 좋은 에너지다. 이렇게 생각합니다. 우리 인류 역사 전체를 한번 보시면요. 우리는 옛날부터 나무를 뗐었어요. 그러다가 한 이백 년쯤 전에 석탄을 떼기 시작한 거죠. 그게 바로 산업혁명이 일어난 거 아닙니까? 인류 사회가 확 바뀌었죠. 그 후에 석유, 가스, 우라늄 이런 걸 쓰기 시작한 겁니다. 근데 얘들은 청정하지가 않아요. 방사능이 나오건 미세먼지가 나오건 뭐가 나옵니다. 우리 생명을 위협하는 것들이 나오는 거죠. 근데 이 마지막으로 나온 이 에너지, 이게 바로 재생에너지라는 거예요. 자연에너지입니다. 햇빛, 바람, 지열, 수력. 오염물질이 아예 안 나와요. 청정해요. 안전해요. 무한대예요. 공짜예요. 국산이에요. 더 이상 좋은 에너지가 가능합니까? 더 이상 좋은 에너지가 필요합니까? 궁극의 에너지예요. 인간 마지막 에너지입니다. 이 길로 가야 된다. 이 말씀을 꼭 좀 드리고, 저는 이 여섯 가지 특징들을 전 국민이 좀 외우고 계시면 좋겠다, 이렇게 생각합니다.